의정부문화재단은 PAMAF 이천이십 전시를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PAMAF 이천이십 전은 한국미술협회 의정부지부와 협력하여 선정된 의정부 및 경기북부 지역 작가 쉰아홉 명의 회화 조각 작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의정부문화재단은 이번 전시를 통하여 지역 작가의 작품으로 지역민들에게 다가가 지역 내 전시문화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이번 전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 예방 및 관람객 보호를 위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열아홉 명의 작가들의 작품 설명 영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 작가 김계영입니다. 어, 이번 제 작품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일상에서 마치 정지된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친숙하게 어, 마주할 수 있는 대상, 현상들과 현실과의 관계 속에서 무의식, 의식 속의 어떤 바라봄을 통해서 어, 제 작품을 풀어나갔습니다.
소단 김귀인입니다. 제가 주로 그림을 그리는 장르는 실경산수화예요. 실제 풍경을 보고 또 그 감흥을 느껴서 그리는 그런 걸 실경산수라고 설명했는데, 이것은 실제 있는 풍경, 그 소나무의 그 자태지만은 그 구불구불한 그 형태가 얼마나 고된 역경을 지나서 이게 이렇게 구불, 구불해졌으며, 그 밑에 보니까 뿌리라고 얘기하죠. 그걸 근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 근이 저렇게 드러날 정도라고 한다면은 얼마나 그 많은 세월이 있었을까 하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아침에 안개 속에 있는 그 아스라이 퍼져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소재를 선택했습니다.
김상현 작가입니다. 어, 이번 작품은 컬러라는 작품입니다. 제 작품은 음, 보이지 않는 대상에 대한 어떤 탐구를 하고 있고요. 어, 이 마음의 감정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색으로 이렇게 어, 대변해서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음의 어떤 상처라든지 마음의 어떤 그 행복이라든지 여러 어떤 것들을 어, 가장 기본적인 색으로 어떤 보이지 않는 대상에 대한 어떤 뭐 형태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어, 이런 부분들을 약간 추상성으로 어, 그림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서양화가 김선영입니다. 어, 저는 어, 아크릴 작업이고 그리고 이제 우연속 필연이라는 명제를 갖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부주제는 음영인데요. 모든 어떻게 보면 양질의 그런 형상만 보이지 그 나머지의 그런 그림자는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그림자 안에서도 많은 색채가 흐르고 많은 강렬한 태양빛의 사이사이에 명암을 또 이렇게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우연속 필연 명제의 부주제가 이제 음영으로 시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김승호입니다. 이번 명제는 심상이라는 작업인데요. 이 작품은 회화적 의도라는 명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의 작업은 미시세계에 대한 어, 작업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에 대해서는 미시세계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회적 어, 반응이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 그런 상태가 있어서 어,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데요. 인간이 미시세계에 지금 점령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아, 이런 작품을 함으로써 저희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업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속공예가 김영광입니다. 저는 그로테스크라는 기괴한, 낯선, 추함의 의미를 가진 미학을 바탕으로 어, 금속 가구와 주얼리, 오브제 등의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번 그로테스크 베이스 시리즈는 이제 추한 화병이라는 의미의 이제 아름다운 꽃들을 꽂음으로써 추함과 아름다움에 대한 경계를 얘기해보고자 하였고, 어, 제 작업들은 보통 유기체나 이제 인체에 분해되고 왜곡되는 이미지를 통해서 죽음의 상징적 이미지들을 사용하는데, 그런 죽음의 이미지와 대비되는 꽃을 통해 이제 삶과 죽음에 대한 고민 또한 관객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 작가 김은희입니다. 아, 저의 작품은 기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억의 추상적이고 비물질적인 부분을 과일 이미지에 빗대어 은유한 표현 방법이고요. 시공간을 무질서하게 자리하고 있는 사과들은 지나온 과거의 기억이기도 합니다. 기억들은 관념의 프레임 안에서 아름답거나 혹은 변질되어져 불완전한 기억의 오류를 경험하게 되기도 하고, 또한 이것은 현재의 삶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가끔은 새로운 일이 일어나기 위해 원래 있던 것이 부서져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때론 적당히 지우거나 비워내도 좋을 기억에 관한 작품입니다.
물음표 화가 김푸르다입니다. 이번 작품은 제가 늘 살면서 살아가는 수많은 질문을 하게 되고 또 그러한 질문을 시각화로 끌어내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가치관에 대한 질문이라든지 또는 자기 삶에 대한 많은 질문들이 지금 큐알코드 바가 분해돼 가지고 이 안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각 오버랩이 돼 있죠. 그리고 또 우리가 물음이 어떨 때는 천둥 번개처럼 일시에 확 밀려오기도 하고 잔잔한 파도처럼 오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꽃향기처럼 밀려오기도 합니다. 저도 물음표라는 거는 꽃이나 사람이나 유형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형의 상징체계인데 이 무형의 상징체계를 시각화하고 우리에게 한번 다시 한번 또 질문을 던져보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민성호 작가입니다. 제가 이번에 출품한 작품은 제 작품 중에 얼굴 시리즈의 한 작품입니다. 어, 보이지 않는 내면의 얼굴을 표현했고요. 그런 내면의 얼굴이 가장 중요한 얼굴이라고 생각해서 서로 다른 얼굴 두 가지의 흑과 백의 얼굴이 다른 곳을 바라보지만 제 작품은 서로 마주보며 하나의 어떤 소통을 꾀하고자 하는 의미로 어떤 화합, 소통 그런 것을 담고자 어, 의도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박태광입니다. 저는 많은 여행을 하면서 스케치와 사진을 찍어서 보관하고 있다가 작업실에서 제 개념적인 관념으로 그림 그리는 그런 스타일의 작업을 합니다. 컨템포러리 현대 아트에 조금 약간 떨어진 천팔백 년도 스타일의 그림이지만 그림은 임파스토하고 또 마테리가 두꺼운 나이프 작업으로 그 물감의 물성들이 합하게 남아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친 표현의 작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각가 박한흥입니다. 이번에 전시하는 작품의 제목은 마주보기입니다. 마주보기는 코로나십구가 만연하고 있는 현 시국에 서로 마주하지 못하고 비대면 생활이 지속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과 피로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수억 년의 세월을 각기 다른 환경과 조건에서 보낸 암석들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하나의 하모니를 이루어 작품을 이루듯 우리 사회도 서로 마주보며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작품을 구상하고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 작가 박현정입니다. 제가 이번에 출품한 작품은 꽃의 의미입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는 그 이해인 시인의 꽃이 되는 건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은 그 꽃이 필 때, 꽃이 질 때 굉장히 아픈 고통이 있는 것처럼 음, 이 세상엔 아픈 것들이 참 많다고 하기에 아름답기 위해서는 눈물이 필요하다는 그러한 내용의 시를 제가 읽고 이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각하는 서순호라고 합니다. 이번 작품은 어, 바람의 빛깔이란 소재로 작품을 제작하였는데요. 어, 이건 어떤 의미냐면 바람의 색깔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의 색깔이 다를 수 있고 그리고 바람이 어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작한 이 작품의 바람은 잔잔한 바람, 누구에게나 평탄할 수 있는 바람, 그리고 위험이 없는 바람, 그리고 누구한테나 행운을 갈 수 있는 그런 바람의 빛깔을 소재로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이승현입니다. 제 작품의 제목은 모먼트입니다. 머릿속에 기억된 어떤 이미지를 형을 배제하고 빠른 붓놀림과 칼라들을 중첩하여 작업한 작품입니다. 순간의 기억을 화폭에 표현하고자 하여 장지와 아크릴을 사용하여 빠른 붓질과 기억 속 칼라들을 담았습니다. 큰 기억들과 작은 잔상들을 조화롭게 배치하는 흥미로운 과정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잔잔한 기억들의 조합을 표현해냈고요. 다음 준비 중인 작품은 격한 기억들의 조합을 표현한 작품을 칼라의 변화를 기본으로 구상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의정부 미협의 이영심입니다. 예, 제가 이 제목은, 작품의 제목은 아, 페스티벌인데 봄에 가장 화려하게 피는 꽃이 아, 벚꽃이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보기에도 가장 화려한 꽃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근데 화무 십일홍이라고 아, 그 아름다움이 열흘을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쉬움에 아, 이걸 캠퍼스에 옮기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숙 작가입니다. 제 그림을 소개하겠습니다. 세계 이목을 끌었던 김정은과 트럼프의 만남을 보며 김정은과 자본주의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는 지구상에서 유일한 사회주의자, 독불장군, 소통의 부재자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위스에서 유학하며 코카콜라, 스타벅스를 마시고 맥도날드를 먹고 루이비통을 좋아하는 북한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평범한 한 집안의 가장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엉뚱한 생각이 들었어요. 태어나 보니 김정일의 아들이었던 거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작업을 한 것이고 정치적인 성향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임혜영입니다. 제 작품 제목은 그리움 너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웠었던 순간을 이 여인의 표정과 색상과 그리고 또 부재료로 쓴 그 천 오브제를 써서 다양한 무늬가 나타나는데, 그건 우리가 살면서 행복했었던 순간에 어떤 행복 바이러스를 전달하는 역할로 그 다양한 꽃무늬를 썼습니다.
네, 저는 그 작가장입니다. 이 작품의 타이틀은 빅게임 동상이몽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그 싱가포르 서밋 때 나온 신문으로서 어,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등장합니다. 이 둘 사이에서 그 좋은 대화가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 평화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 옆에 두 물건이 또 놓여져 있는데, 하나는 그 미국의 이 달러짜리 지폐로 접힌 그 종이 비행기입니다. 이 종이 비행기는 이제 미국의 그 스텔스 폭격기를 상징화시킨 것인데 김정은이가 제일 싫어하지요. 그 맞은편에는 그 색연필이 놓여져 있는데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그 북한의 노동미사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현숙입니다. 이번 작품은 어, 공생이라는 큰 틀 안에서 자연 마음에 담다라는 소 제목으로 어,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작은 풀과 그다음에 우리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가시적인 표현 기법과 비가시적 기호로 에너지의 기운 또는 그 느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잡초의 왕성한 에너지와 그 에너지를 옮기는 매개물로서의 나비를 등장시켜 함께 존재하는, 함께 공생하는 개념으로 화면을 풀어봤습니다.